백세로 가는 길, 주 예수를 믿어라. 창세기 제 36장에서의 자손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한 여인 중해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오 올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루우에를 낳았고, 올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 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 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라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영납할수 없었더라 이에에서 곧 에돔이 세일 산에 거주하니라 세일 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보와 카담과 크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딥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우엘의 아들들은 나악과 세라와 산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시5온는 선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르 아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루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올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세일의 자손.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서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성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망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서발의 자녀는 아랑과 만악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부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올리바만이 오올리바만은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당과 에스반과 이드랑과 그라니요 에셀의 자녀는 피랑과 사왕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부온 족장, 아나 족장. 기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에돔의 왕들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보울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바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서의 아들 곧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루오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보의 아들 바하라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보의 아들 바하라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에다벨이니 마들에서의 딸이요 메사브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딤나 족장 아라 족장 여대 족장 오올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크나스 족장, 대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 족장들이며 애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